욥기가 어려운 이유는 욥기에는 숨은 뜻이 있습니다. 첫번째 숨은 뜻은 하나님은 악한 존재를 없애지 않으십니다. 욥의 시험을 주도한 사탄도 인정하시죠. 왜냐하면 악한 존재를 밟아버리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일은 바로 우리가 할 일입니다. 하나님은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날 이 모든 악한 존재를 진멸하십니다. 두번째는 욥은 이스라엘의 미래를 보여주는 예표입니다. 여기서 이스라엘은 욥과 완전히 다른 망나니였습니다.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은 죄다 해버리는 이스라엘을 의인 욥과 동일선상에 둔다는 것이 당황스러우시죠. 실상은 이렇습니다. 욥이 보여준 의로움은 하나님도 사람도 모두가 인정했습니다. 욥 자신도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그럴만도 하죠. 너희는 의롭고 흠없는 나를 지금 비웃고 있구나. 웃음거리가 되어버린 욥에게는요, 간절한 소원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서 꼭 물어봐야 할 게 있었습니다. 내가 다시 복을 받을 수 있는지, 내 고난은 언제쯤 끝나는 건지, 이런 것들은요, 욥에게 하나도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딱 하나, 고난의 이유를 알고 싶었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도대체 무엇을 그렇게 잘못했는지 알고 싶었습니다. 주는 내게 대답하옵소서. 나의 죄악이 얼마나 많으니까. 이것이 바로 욥기의 두 번째 숨은 비밀입니다. 욥은 고난의 원인이 행위라고 믿었습니다. 죄를 지었느냐 짓지 않았느냐, 의로운 행동을 했느냐 하지 않았느냐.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려운 일을 만나면 자신의 잘못을 찾으려고 애씁니다. 권선징악의 교훈처럼 자신의 행위에서 원인을 찾습니다. 욥기의 첫 번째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고난을 만나면 우리가 하는 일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했던 자신의 행동을 의로움이라는 저울에 올려둔 채로 저울질을 합니다. 욥도 의로움의 저울에 계속 저울질을 하는 거예요. 근데 아무리 찾아도 아무리 저울질을 해도 고난의 이유를 찾지 못합니다. 욥은 지금까지 복을 받은 이유가 자신의 행동 때문이라고 믿었습니다. 지금 저주를 받은 이유도 자신의 행동 때문이라고 믿었습니다. 망나니였던 이스라엘은 어떨까요? 이스라엘은 율법 행위 자체가 기준입니다. 신명기 28장에 나오는 순종하여 받는 복과 불순종하여 받는 저주에 관한 말씀 너무나 잘 아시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명령을 지키는 행위는 결국 엄청난 복을 받습니다. 네가 악을 행하여 나를 잊음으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께서 저주와 혼란과 책망을 내리사. 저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악을 행하는 행동은 저주가 따라오는 거예요. 여기서 의로운 욥과 망나니였던 이스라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동일한 가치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복을 받는 기준이 바로 행위입니다. 저주를 받는 기준도 바로 행위입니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하나님은요, 고작 행동만으로 우리를 심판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고작 행동만으로 우리의 의로움을 정의하시는 분은 더더욱 아니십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은 우리의 의로움을 행위 정도로 만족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우리의 한계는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아무리 노력한들 진짜 의인이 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욥처럼 의롭게 한들, 율법을 잘 지키려고 노력한들, 종교 생활을 열심히 한들 그것만으로는 의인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율법을 왜 주셨을까요? 바울은 우리의 한계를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라. 율법은요, 우리의 한계를 깨닫게 하려고 주셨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믿음이 없이는 진짜 의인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우리의 의로움은 행위에 있지 않아요. 존재 자체에 있습니다. 욥기는 바로 이것을 알려주는 성경입니다. 믿음이냐 행위냐, 성경의 가장 큰 논쟁입니다. 종교가 부흥하면 행위가 더 강조됩니다. 종교개혁을 감행했던 마르틴 루터의 95개조의 반박문도 행위를 강조한 문제점이었습니다. 원래 종교는요, 믿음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조상 아브라함도 믿음으로 고향을 떠나왔습니다. 여러분들도 믿음으로 시작하셨죠. 그런데요, 우리 인간은 눈에 보이지 않는 믿음보다 눈에 보이는 행위에 더 집착합니다. 이유는 원죄 때문이에요. 원죄는 우리를 두려운 자로 만들었습니다. 범죄한 아담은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은 자신에 대한 두려움으로 바뀝니다. 당연하겠죠. 아버지를 떠난 자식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라고 고백한 하와에게 너 때문이야 라며 원망을 터뜨립니다. 결국 함께했던 상대도 잃어버립니다. 원죄의 결과는 하나님도 자신도 타인도 잃어버리는 상실감과 두려움에 빠집니다. 인간은 두려움을 가리기 위해 과도한 집착을 합니다. 아담은 나뭇잎으로 자신의 두려움을 가리죠. 하지만 곧 시들어버리는 나뭇잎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두려움을 가리기 위해 시들어버리는 것들을 얻기 위해 노력합니다. 돈, 친구, 권력, 명예, 집착은요, 다양한 중독으로 발전합니다. 여기서 종교인이 두려움을 가리는 특별한 도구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의로운 행동이에요. 흔히 말하는 착한 아이 콤플렉스나 도덕적 강박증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만 괴롭히는 게 아니라 타인까지 괴롭힙니다. 내가 지키는 도덕, 율법, 착함을 너도 지켜야 된다고 강요하죠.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바리새인과 서기관입니다. 자신들이 완벽하게 지키는 율법을 예수님에게도 요구합니다. 자신들이 지키는 안식일 율법을 예수님에게 강조합니다. 결국 바리새인들이 가진 도덕적 강박증은 예수님을 죽이기까지 합니다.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성경의 가장 본질적인 질문, 믿음이냐 행위냐? 당연히 믿음이 먼저입니다. 믿음 때문에 행위가 작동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행위로 믿음의 본질을 채울 수는 없습니다. 눈에 보이는 행위로 눈에 보이지 않는 믿음을 완성시킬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는다고 강조하셨습니다. 또한 나무는 그 열매로 아나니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찔레에서 포도를 얻지 못한다고 하시는 거예요. 기독교의 본질, 죄인인데 행동이 의로울 수 없습니다. 우리의 존재를 바꾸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를 좋은 나무가 되게 하시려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욥은 믿음으로 시작했지만 시험을 만나자 드러납니다. 욥은 행위가 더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브라함도 믿음으로 시작했지만 결국 이스라엘은 율법을 지킨 행위가 더 중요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믿음으로 시작했지만 행위에 더 집착할 수 있습니다. 믿음보다 행위를 더 집착하면 진짜 신앙을 잃어버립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면 눈에 보이지 않는 믿음은 사라져버립니다. 믿음을 잃지 않는 유일한 방법은 행위에 치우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내는 자입니다. 그때 행위가 따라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욥에게 이것을 알려주십니다. 복을 누리면서 자신의 의로운 행위 때문이라고 말하지 않아야 합니다. 시험을 받으면서도 자신의 잘못된 행위 때문이라고 말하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본질은 그게 아니에요. 내가 복을 누리든 시험을 받든 보이지 않는 믿음으로 서 있어야 합니다. 그것을 가장 잘해낸 인물이 바로 다윗입니다. 사울이라는 무서운 존재가 자신을 죽이려고 하고 온 나라가 자신을 반역자로 몰아가는 상황에서도 다윗은 욥처럼 질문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묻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행동을 의로움이란 저울에 달고 저울질하지 않았습니다. 보이지 않는 믿음으로 담대히 서 있었습니다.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다윗은요, 믿음으로 서 있는 자신이 바로 의인임을 인정해 버렸습니다. 아무리 무섭고 힘들지만 믿음으로 서 있는 의인을 하나님이 건지신다고 고백합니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다닌 10년의 시간은 그냥 주저앉아 있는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날마다 믿음이 자라는 시간이었습니다. 믿음이 단련된 시간이었습니다. 단련된 믿음으로 담대히 서는 것만으로 충분히 악한 존재는 진멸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아멘.